자, 일반적인 함수에 대해서 준 거지. 그러니까 미분 가능한 함수를 줬는데 원점을 일단 지나. 근데 증가하는 함수인 거지. 그러니까 요 정도 보고 함수를 일단 뭐 그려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영, 영을 지나면서 뭐 적당히 이제 증가하는 요 정도 이제 증가함수 하나 그려놓고, 근데 어떤 점이 있는 거지? 그 점에서 수살발을 내리고 B, 그 다음에 A의 접선과 수직인 직선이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요 접선의 수직인 법선, 요 법선이 어 다시 이제 X축과 만나는 뭐 그 점을 C라고 하자, 이렇게 되는 거죠. 근데 에이비씨의 넓이가 이렇게 주어져 있다 그랬으니 어 넓이를 좀 구해보면 되겠지 일단. 그러니까 요, 요 길이는 뭐 당연히 에프티인 거잖아, 그치? 그 다음에 요 빨간색 기울기가 에프티인 거잖아. 그럼 보라색 기울기가 에프티분의 마이너스 에프티분의 일이 돼야 된단 말이지. 그러니까 얘의 길이는 나오지. 그러니까 왜냐면 어, 요 기울기가 이거라는 거는 결국 탄젠트가 주어진 거고. 근데 요거가 이제 누구냐면, 그러니까 요 세타에 대한 다시 그러니까 요 세타에 대한 탄젠트 값이 나와 있는 거잖아. 그러면 이제 요 길이는 다시 이제 얘분의 얘를 한 것이 어, 얘 이렇게 튀어나와야 되니까 그냥 에프티 곱하기 에프티겠지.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셔야 돼요. 해보면 되고, 아무튼 그러고 나면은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에프티의 제곱 그다음에 에프티 이분의, 근데 이분의인데 어차피 이분의 약분할 거니까 이게 이의 삼티 마이너스 이의 이의 이티 더하기 이의 t 이렇게 되는 거지. 어, 그 다음에 이제 뭘 발견해야 되냐면 요게 이제 적분이 가능한 함수인 거지. 그러니까 요거 항상 정리를 해놓으세요. 에프엑스 곱하기 에프프라임엑스, 에프엑스의 제곱 곱하기 뭐 에프프라임엑스. 자, 이런 구조들을 적분한다는 거는 얘는 어쨌든 이분의 에프엑스의 제곱 이렇게 될 수밖에 없고, 왜냐면 얘 미분하면 얘가 되니까. 그 다음에 이것도 뭐 삼분의지. 그러니까 원래 에프엑스의 세제곱이었을 텐데 삼분의겠지. 그러니까 이거 이제 적분을 하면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삼분의 일에 에프티의 세제곱. 그다음 우변 뭐 적분하면 삼분의 일에 이의 삼티 마이너스 이의 t, 이티 더하기 이의 t승 뭐 다시 더하기 c 이렇게 되는 거지.
그럼 적분상수 결정해야 되는데 내가 알고 있는 게 영, 영을 지난다 알고 있으니까 영 대입하면 어 영은 삼분의 일 빼기 더하기 c잖아. 그럼 c가 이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고. 그러니까 이제 결국 우변이 뭐 인수분해가 뭐 당연히 되지. 삼 곱해 정리하면은 에프티의 이제 세제곱이 이의 삼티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의 이티 더하기 삼 곱하기 이의 t 마이너스 일. 그럼 얘는 이의 이제 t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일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결국 에프티가 이의 t승 마이너스 일이다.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결국 찾을 수 있게 된 거니까 얘가 이제 y는 에프엑스인데 이의 x승 마이너스 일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. 근데 얘가 이제 x축 및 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니까 뭐 일이 여기쯤 있다 치면은 결국 영부터 일까지 정적분 하라는 거고. 그럼 이제 영부터 일까지 이의 x 마이너스 일 dx. 그러면은 이제 이의 x 마이너스 x 일 대입 영 대입이니까 어 이 마이너스 일 다시 이제 영 대입하면은 플러스 어 이의 영승까지 이제 그러니까 마이너스 요렇게 되겠지.